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선생님, 저도 이제 무속인 선생님들 촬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유튜브 쪽에서 무속적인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.
네. 네.
근데 연예인분들도 요즘에는 무속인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어, 그렇더라고요.
네.
예.
최근에 뭐 개그우먼 어떤 분도 받으셨다 그러고 뭐 배우분들도 받으시고.
네. 네. 예. 뭐, 이제 막, 이제 막, 아, 이제 밥그릇 다 뺏기는 거지. 우리 같으면 무당, 무당이 뭐 또 뭐 연예인이란 타이틀 걸고 이렇게 하면 또 손님들 또 호기심에 걸로 뭐 또 다 가볼 거 아닙니까? 아, 뭐 우리 뭐 죽어나는 거지 뭐. 경, 경쟁, 경쟁, 경쟁 업체들이 너무나도 많이 생긴다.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. 배우, 연예인 분들이라든지 우리 무속인 분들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사주팔자에 뭐 한 끗 차이.
네.
거의 흡사하고, 어, 그는 끼가 있고 다 그렇거든요. 연예인들도 가수분들 보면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딱 테레비를 보면은 미스터 트로나 미스트롯 이런 거 보면 아우 저 집안에 이렇게 또 창부 쪽으로 이렇게 할머니가 앞을 서갖고 부르는구나 이런 게 우리 무속인들한테는 이렇게 보인단 말입니다. 그냥 그만큼 이제 그는 줄이 있다 보니까는 이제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일반인들은 살아가면서 사회생활하고 여러 가지 고충이 따르고 신병 무병이 오면서 오만 몸이 다 아프고 일이 막히면서 또 결국은 신을 받는 사람도 있고 또 이렇게 또 연예인 생활을 하다가도 뭐 일이 잘 안 풀려서 또 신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일반인도 마찬가지고 연예인들도 마찬가지고 신을 받는 거에 대해서 너무 조금은 쉽게 생각하지 않았나.
음.
어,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모르겠어요. 이 무당이라는 게 이제 직업으로 칩시다.
네.
무당이라는 직업이 솔직히 우리가 기도를 다니거나 뭐 굿을 하러 다니거나 뭐 산기도 뭐 이래 다닐 때 정말 한여름에도 짐 울리매고 땀 흘리가면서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솔직히 뭐 이렇게 아침마다 눈 뜨면 출근하고 어디 뭐 공장 가서 일을 하고 뭐 막노동 일을 하고 일반인들이 열심히 사는 거 땀 흘리고 육체 노동을 쓰는 거에 비해서 우리 무당은 그렇게 쓰지는 않습니다. 그거는 나 솔직히 인정을 해요. 뭐 앉아서 점 보면서 돈 버는 거 인정을 합니다. 그래서 접근성을 사람들이 조금 더 무당 쪽으로 많이 기울여지지 않나. 어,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약간 그걸까요?
예.
좀 새로운 직업.
예, 그러니까 직업이라고, 뭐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. 돈 안 주면 점을 안 봐주겠죠. 저한테 점 보신 분들 다 돈을 내고 보니까 제가 점을 봐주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럼 이것도 어떻게 보면 뭐 쉽게 이야기해서 말이 좋아 사람들 업장을 대신 닦아주고 살려주고 한다지만 돈 안 받는 무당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럼 직업으로 칠 수도 있겠죠.
음.
맞잖아요. 그래서 좀 너무 연예인분들이나 일반인들이나 신을 받는 것에 대해서는 안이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다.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보거나 이 연예기사 뭐 신문기사 이런 거 보면 뭐, 뭐 연예인이 신내림 받았다, 신내림 받았다. 그러면 저도 같은 그는 신내림이기 때문에 무당이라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관심이 가기 때문에 그 사람을 한번 봐요.
네.
왜 받았지? 이 사람 이거 신을 왜 받았지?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인이 와가지고 선생님 저 신 받아도 됩니까? 이렇게 물어보듯이 어 이게 안 받아도 되는데 왜 받지?
네.
네, 똑같은 거예요. 어, 똑같은 거예요.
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여러 사람들이 있겠지만 봤을 때 받아야 될 사람과 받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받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더 많았나요?
어. 예. 예, 한 팔 대 이입니다.
아, 그래요?
팔 대 이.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안 받아야 되는, 안 받아도 되는 사람들이 받아라 하고, 둘이는 받아야 되는데 안 받아야 하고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야, 너 신 안 받아도 돼. 어, 이렇게 니한테 한 만큼 엄마는 조상이 이렇게 딱 신인 척하고 있는데 그 조상들 이렇게 딱 목 잡아갖고 풀어서 보내드리고 나면 너 아무것도 없어져. 다 없어져. 가위 눌리는 것도 없어지고 막 그런 거 없어진다. 맹탕된다. 안 합니다.
음, 왜 안 할까요?
좀 벌써 내한테는 찾아왔을 때는 아우 신받기 싫습니다. 무슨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? 하지만은 그는 마, 입만 그렇게 말하는 거고 머릿속 마음속에는 아 니도 내가 신 받아야 된다. 말 좀 해줘라. 말 좀 해줘라. 그거 기대하고 오는 거예요. 저 그런 거 많이 봤어요. 야, 너 신 받으면 큰일 나. 너 신 받으면 안 돼. 안 돼. 이랬는데 한 일, 이 년 뒤에 굿당에서 한복 입고 있는 그는 많이 봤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어,
많이 봤어요. 뭐 물론 홍보가 요즘은 유튜브, 인터넷, 에스엔에스 뭐 이런 거밖에 없다 보니 요즘 뭐 깃발 꽂고 이렇게 못 하잖아요.
네,
뭐 너무 유튜브 홍보 이런 거 너무 믿지 마세요. 어 그냥 뭐, 뭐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내가 돈 뭐 오만 원, 십만 원 내고 보면서 내가 뭐 그냥 아유 그냥 내 마음 편안하게 어 볼란다 그런 마음이면 뭐 보러 가시면 되는 거고, 그렇지 않고 내가 정말 이렇게 막 뭐 해야겠다, 뭐 잘 가셔야겠죠. 근데 이게 우리도 저도 마찬가지예요. 뭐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열 명을 점을 본다. 열 명을 점을 보면 거기에서 합이 맞는 사람은 한 일곱 명, 여덟 명이 있고, 뭐 한두 명, 어, 두세 명 정도는 또 손님하고 합의가 안 맞아서 어, 또 손님들이 이렇게 또 시원하게, 아, 정말 시원하게 점을 봤다라는 생각을 못 하시는 그런 한두 명도 있습니다.
네, 네.
어, 그래서 저는 그거는 좀 합의가 잘 들고 못 들고 그런 것도 조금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아무튼 저는 이 모르겠어요. 뭐 너무 무당에 대해서 접근성이 너무 쉬워졌고 너무 무당을 조금은 우습게 안다기보다는 조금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 정말 잘못 받으면 지만 큰일 나는 게 아니라 집안 자체가 다 엉망이 되거든요. 신중하셔야 되지 않겠나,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정말 어디 가서 너 신 받아야 돼 하면 최소한 열 군데는 가세요. 열 군데 가가지고 한 여덟 군데 이상이 신 받아야 된다면 그때 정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반반, 뭐 육 대 사, 칠 대 삼, 최소 팔.
여, 여, 여덟 명 이상.
어, 팔 할 이상은 돼야지만, 어, 정말 한번 받아봐야 돼. 그리고 딱 걸어 들어오는데 야, 너 신 받아야 돼. 다른 거 점 볼 필요 없이 야, 너 신 받아야 돼. 그런 거는 진짜 신 받아야 돼.
아, 진짜요?
예.
어, 집 그냥 들어오자마자 바로 신 받아야 된다고 하면, 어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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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막 점사 보고 어 그래 너 뭐 할 거니, 어 그래 너 앞으로 직업은 요렇게 하고 뭐 이렇게 이야기 끝났는데 끝 무렵 돼가지고 아우 선생님 저 요즘 귀에서 뭐가 소리가 들리고 가위에 눌리고 막 무슨 말이 나오고 막 아 막 방울 소리 들리고 이랍니다. 어 너 그거 신 받아야 돼. 그거는 허분 거고요. 그거는 무슨 말인가 알겠죠.
어,
그런 거는 절대 뭐 그런 선생한테 신고 할 생각도 하지 말고 어, 허분 거.
음, 그냥 딱 진짜 들어오자마자.
그렇지. 딱 앉자 말자. 나 요즘 너 요렇지. 너 요렇지. 요 너그마 중에 요, 요렇게 할아버지 중에 요렇게 한 사람 있지.
그러니까 이런 부분 선생님은 무속인 입장에서는 다 보이신다는 거죠. 다 느껴지, 그러니까 다 알 수 있다는 거잖아요.
아예 저만 안다는 게 아니라 그 선생님들 그, 아, 그 다 보시죠.
음,
어, 다 보시는데 이제 그 정도의 소리는 들어야지만 받아야지.
음,
상담 끝나고 끝 무렵 중에 <laughs> 선생님 저 뭐가 보이는데 들리. 어, 너 신 받아야 돼. 그렇게 받는 친구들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
음, 음, 음. 감사합니다.
이상입니다.